한관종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더 커질 수 있나요?
한관종은 젊었을 때 생기는 질환입니다. 보통 20대부터 보이기 시작을 하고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려는 분들은 대개 30대죠. 그리고 그때 치료를 하지 않거나 그때 치료를 한번 시도했다가 아파서나 아니면 효과가 없어서 포기했던 분들 중에 40대, 50대가 되면 얘네들이 융합을 해서 이게 전체적으로 다 커져서 붙어버리면 이제 정상 피부와 구분도 어려워지고 치료가 되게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작은 사이즈인 때 치료를 하는 게 좋고요. 20대에 그렇게 막 보이지 않고 신경 쓰이지 않으시면 치료를 굳이 그때는 할 필요는 없을 수 있는데 한 30대가 돼서 어느 정도 사이즈가 커지고 이제 신경 쓰이기 시작하고 주위에서 한마디씩 하게 되면 그때는 치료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치료를 해야 아무래도 사이즈를 줄일 수 있고 그게 융합돼서 커지는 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50대가 넘어서는 웬만해서는 새로운 건 잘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피부가 저절로 좋아지는 건 아니고요. 한관종은 사이즈는 조금 더 커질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뭐 다른 검버섯이나 주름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되겠죠. 하니까 한관종은 20대에 온다면 아무래도 치료를 하고도 앞으로도 50까지는 나빠질 수 있는 기회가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있는 거고, 40대 중후반 이후에 오시는 분들은 치료를 해서 좋아지면 더 이상 재발을 하지 않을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 되게 보통은 30대에 치료를 하지만 그래서 더 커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 40, 50대에 오시는 분들은 더 이상 나빠지지 않으니까 요번에 잘 치료를 하자 이런 마음으로 치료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